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 다육입니다. 아, 오늘도 제가 산세, 산세베리아를 어저께 제가 이제 분류시킨 아이들을 제가 이제 어, 분갈이를 해주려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기존에 있던 산세베리아 그 분에 있던 흙이고요. 그리고 이쪽 아이는 네, 어, 상토예요. 상토. 상토. 그래서 이 아이랑 제가 반반 혼합을 해서 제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큰 분이 있는데요. 자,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깔망을 일단 깔게요. 깔망을 일단 깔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음, 제가 손질을 지금 이렇게 빼곡하게 했답니다. 깔끔하게 하엽 띄고 이, 어, 뿌리 아이들을 정리를 해줬고요. 그리고 또 요 아이 누렇게 이제 하엽지고, 예, 누런 아이들 다 빼줬고, 이 아이는 짧은 아이들 같이 여기 그 입구가 넓기 때문에 여기다 다 제가 예, 해 이렇게 삽식을 해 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쪽 아이들은 제가 이제 뿌리가 내린 아이들도 제가 지금 이제, 예, 같이 올려드릴 건데요. 요 아이들은 네, 이렇게 누렇게 떡잎이 띄고 심어봤자, 예, 보기 싫고 또 뿌리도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서 이 아이는 제가, 아, 적심을 해서, 예, 삽목을, 예, 시켜주도록 할게요. 뿌리 있는 아이는 삽식을 제가 할 거고요. 자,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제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제가 이렇게 잘라놨어요. 그래서 요 아이 <clears throat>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음, 그 다음에 분갈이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 저는 이제 어떤 거를 할 거냐면 이 아이가 그 분에 가시면 굉장히 싸요. 에드킬이라고 바이오 유제인데요. 뭐 찐득이, 개미 이제 이렇게 적혀 있어요. 개미, 바퀴벌레, 귀뚜라미, 좀벌레. 근데 이 아이가 벌레가 일단 생기면 없어지는 아이가 아니에요. 잡는 아이가 아니라 미리 방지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저는 여기 흙에다 지금 뿌려주고 있죠. 미리 방지 역할을 하는 거고, 또 이 아이를 어떻게 하냐, 여기 뿌리 있는 부분에다가 일단 소독 차원에서 예방을 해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리에다가 제가 예방을 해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예, 할 거랍니다. 뿌리 내린 아이 다 음. 예방 차원이죠. 예방 차원. 분갈이 하기 전에 이게 흙이나 벌레가 먼저 이렇게 생겨버리면 또 이게 잡는 거는 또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소독, 예, 역할을 해주는 것 뿐이죠, 여러분. 자, 이 아이 굉장히 필요하고 싸답니다. 네. 자, 그랬으면 저는 이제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하도 뭐라 그래서 제가, 예, 장갑을 <laughs> 공사용 장갑을 끼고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상토하고 음, 기존에 있던 흙하고 섞어서, 자, 그리고 소독약을 조금씩 뿌려주가면서, 어. 뭐 벌레 하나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일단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자, 산세베리아 분갈이죠, 여러분. 자, 이 산세베리아 특성상 뿌리가 밑으로 쭉 뻗어서 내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예, 뿌리가 옆으로 내려요. 옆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얕은 분에 해도 관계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렇게 모아서 같은 아이들끼리 이런 식으로 제가 모아서 해주도록 할 거예요. 같이 이 아이가 움직이지 않게. 그리고 맨 위에다가 이제 나중에 제가 마사토를 넣어줄 거죠, 여러분. 마사토. 자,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해서 다 옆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상토나 흙을 어, 아주 깊이 묻어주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또 됐다면, 자, 여기 아가야들, 어, 조그만 아가야들도, 예, 분이 여기 그 입구 쪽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가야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 건데, 아가야는 일단 이 아이들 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옆쪽으로 제가 꼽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옆쪽으로. 이 아이는 뿌리가 자르지 마세요, 여러분. 여기 중간 마디마디에서 또 자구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제가 옆으로 붙여 놓을게요. 뿌리 짧은 아이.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여기다가 저는, 자, 예, 옆으로 이제 쭉 퍼질 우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일단, 어, 흙을 일단 덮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계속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산세베리아가 제가, 어, 잎꽂이 및, 예, 삽목 이렇게 했더니 조회수가 십일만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예, 확실한 거를 보여드리려면 이 개월이 충분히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떤 거는 한 오 개월 만에 제가 답을, 예, 댓글을 남긴 것도 있고요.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움직이지 않게. 큰 아이들은 가운데로 제가 이렇게 해서 모아서 해줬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로도 좀 흙이 들어갈 수 있게. 음, 흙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 흙이 크다 보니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공간 생기지 않게 제가, 음, 여기다가 물로, 예, 물로 채워주도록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분갈이. 음, 이렇게.
자, 사이사이에 사이사이에 흙이 빼곡하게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됐다면 지금 이제 남은 아이가 아가들이 좀 많이 남았죠. 남은 아이들도 제가 여기다가 같이 예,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흙을 제가 바닥에 예, 여기다가 이렇게 장판을 깔아놨거든요. 음, 청소하기 이제 힘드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깔아놨어요, 여러분. 자, 중간에도 다 들어갈 수 있게 조금 이렇게 쳐줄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은 제가 따로 분을 만들어 주려 했으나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여기가 이제 넓으니까 사이드 쪽으로 제가 이렇게 손으로 구멍을 내서 하나씩 사이드에다가 어, 요런 아이는 뿌리 없는 아이는 빼고 뿌리 아이 있는 아이만, 아가들 달고 있는 아이들만 여기 사이드에다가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해서 자, 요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잘 보이게. 하여튼 지저분하고 막 하엽지고 이런 아이들은 제가 어쨌든 다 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산세베리아 분갈이, 산세베리아 분갈이죠, 여러분. 자, 이렇게 구멍을 파서 옆쪽으로 아가들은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이제 물을 충분히 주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충분히, 아주 충분히. 자, 이렇게 사이드. 오케이. 이 아이는 여러분 산세베리아 분갈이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눌러. 자, 남은 흙도 이렇게 넣어요. 자, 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여기다가 장판 깔고 하니까 좋으네요, 여러분. 마당에 흙도 안 쏟아지고. 자, 이 아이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 자, 여기다 물을 제가 충분히 주도록 할게요. 자, 소독약을 한번 더 싹 뿌려주고, 음. 그리고 가위가 어디 갔을까? 가위, 늘어진 아이, 가운데서 늘어진 아이 빼고, 자, 방해되는 아이는 다 빼고, 너무 길고 그런 아이들은 빼고. 자, 된 것 같고요, 여러분. 음, 조금 이제 이쪽 라인으로 마당에다 놓고 제가 물을 충분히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음. 산세베리아 분갈이야, 여러분. 제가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예, 여기다 놔두고, 예, 당분간은 여기 바깥에다가 제가 놔둘 거거든요. 이게 낙엽이 들어갔는지. 음, 물이 잘 나오네. 이렇게 충분히 낙엽이 들어갔어. 이렇게. 오케이, 됐어요. 음, 됐습니다, 여러분. 산세베리아 분갈이가 됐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실까요? 밑에서, 음, 산세베리아 분갈이를 이렇게 했답니다, 여러분. 어, 여기까지 아주 지저분하고 막 이렇게 빼곡하게 뿌리 내리고 이랬던 아이를 싹 정리를 해서, 자, 많이 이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은 제가, 예, 입장을 떼어서, 예, 잎꽂이를 할 거죠, 여러분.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바이.